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 레이어2 이슈가 굉장히 핫한 가운데 아비트럼은 3월 16일 코인 airdrop 소식을 공지했습니다. 아비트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레이어 1과 레이어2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레이어2란 기존 블록체인 메인 네트워크 위에 구축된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을 말하고, 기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보존하기 위해 그 위에 하나의 층을 더 쌓아 올리는 개념으로 쉽게 얘기해서 건물을 지을 때 1층 위에 2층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레이어 1은 무엇인가? 레이어 1은 말 그대로 기본 블록체인, 우리가 잘 아는 이더리움, 비트코인과 같은 독립적인 블록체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레이어2 네트워크 구축을 하게 되는 기반이 됩니다. 그러면은 레이어2가 왜 필요한가? 블록체인의 특징 세 가지는 탈중앙화, 안전, 그리고 확장성입니다. 레이어 1은 안전하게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이지만 많은 블록체인을 보유하고 있어서 transaction 속도가 느리거나 확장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거래가 많이 발생된 경우 네트워크가 과부하되어 속도가 느리고 이에 따라서 거래에 필요한 가스비가 비싸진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좀 더 빠른 속도와 저렴한 가스비를 낼 수 있도록 해서 좀 더 효율적인 네트워크 사용을 위한 블록체인 확장성 이슈가 나오게 되었는데, 그 해결 방법으로 제시된 대표적인 솔루션이 바로 레이어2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레이어2를 off-chain 확장 솔루션이라고도 하는데, 이 off-chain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음 개념인 블록체인 롤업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롤업은 블록체인 확장 기술 중에 하나로 기존 블록체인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롤업은 일종의 부분적인 블록체인으로 거래 정보를 처리하고 이를 본 블록체인에 전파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롤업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먼저 on-chain rollup을 보면 블록체인 자체에서 거래 처리를 수행합니다. 이 경우에 롤업 블록체인은 기존 블록체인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되며 거래 정보를 처리하고 블록체인에 기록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방식은 기존 블록체인의 안정성과 보안성을 유지하면서 처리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Off-chain rollup은 블록체인을 완전히 벗어나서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기존 블록체인과 별개로 작동되며 거래 정보를 처리한 후 해당 정보를 기존 블록체인에 전송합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 블록체인의 부하를 줄이고 처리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롤업은 거래 처리를 위해 더욱 효율적인 방법으로 데이터를 압축하고 많은 거래를 하나의 블록으로 결합하여 블록체인의 용량과 처리 시간을 줄이기 때문에 훨씬 빠른 속도로 싼 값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블록체인 롤업은 블록체인 확장 기술 중에 하나로 거래 처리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기존 블록체인과 분리되어 작동되는 방법이고, 기존 블록체인의 성능을 향상시키면서 안전성과 보안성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더리움에는 대표적인 rollup 두 가지가 있는데 Optimistic rollup과 ZK rollup으로 나누어집니다. 아비트럼은 Optimistic rollup을 사용하고 레이어2 생태계 이해를 위해 ZK rollup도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 rollup은 확장 기술 중에 하나지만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ZK rollup은 거래 유효성 검사를 보다 엄격하게 실시합니다. 이를 위해 영지식 증명 기술을 사용하고 거래가 블록체인에 포함되기 전에 유효성 검사를 완료하므로 Optimistic rollup보다 높은 보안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는 거래 처리량이 낮은 것이 단점이고, Optimistic rollup은 먼저 모든 거래를 처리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블록체인에 전파합니다. 이는 기존 블록체인에 비해 거래 처리량이 매우 높은 것이 장점이지만 이 과정에서 거래 유효성 검사를 건너뛰기 때문에 보안성이 낮은 것이 단점입니다. 요약하면 Optimistic rollup은 처리량이 높은 대신 보안성이 낮으며 ZK rollup은 보안성이 높은 대신 처리량이 낮습니다. 이 Optimistic rollup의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옵티미즘과 아비트럼이 위치한 것입니다. 이 둘은 비슷하면서도 경쟁 관계를 가지게 되는데, 옵티미즘은 작년에 이미 코인을 상장한 기록이 있고 상장한 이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아비트럼도 올해 코인을 출시하게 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면 아비트럼은 레이어2 솔루션으로 옵티미즘사에서 먼저 개발한 Optimistic 이더리움 소스 코드를 바탕으로 몇 가지 변경사항들을 꾀해서 오프체인 랩스에서 아비트럼이라는 레이어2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옵티미즘사의 Optimistic 이더리움과 오프체인 랩스사의 아비트럼 모두 Optimistic rollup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레이어2이고, 사실 아비트럼이 옵티미즘사의 기술을 바탕으로 약간의 개조를 거쳐 탄생한 레이어2이기에 둘 사이에는 비슷한 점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레이어2 구조와 분쟁 기간 동안 사기 증명이 이루어지는 방식 두 가지 측면에서 둘 사이에는 차이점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3년 3월 16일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아비트럼 코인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고, 아비트럼을 개발한 기업인 오프체인 랩스는 21년도 시리즈 A와 B를 통해 총 1억 2천만 달러를 모금하였으며, 이에 따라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이번 토큰 airdrop에 대한 커뮤니티의 관심도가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먼저 코인 분배를 보면은 아비트럼 토큰은 초기에 총 100억 개가 발행이 되고 매년 최대 2%의 인플레이션이 발생되며 분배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커뮤니티 물량을 긴 호흡으로 가지고 분배하는 옵티미즘과 달리 아비트럼은 13년 2월 6일까지의 사용 기록을 토대로 23일 날 airdrop을 진행할 예정이며, 팀과 투자자 물량 같은 경우 1년의 lock-up과 3년의 vesting 기간이 놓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비트럼 토큰 airdrop은 이미 24일 날 결정된 상황인데 수량이 다음과 같은 기준에 의해서 airdrop 분배 물량이 나누어졌습니다. 첫 번째로 아비트럼 혹은 노바 네트워크로의 bridging, 두 번째는 장기 사용 유무, 세 번째는 transaction 발생 빈도, 네 번째는 transaction 규모, 다섯 번째는 유동성 규모, 여섯 번째는 아비트럼 노바 사용 빈도에 따라 차등 분배됐고, on-chain 데이터 분석 플랫폼인 난세네에서 공개한 토큰 개수별 지갑 수는 위와 같습니다. 자, VC 현황을 보면 라이트스피드, 판테라, 폴리체인 캐피탈, 코인베이스, 컴파운드, 스파르탄 등 쟁쟁한 VC들이 참여했으며 backer가 튼튼한 만큼 코인 시장에서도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인데, 토큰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토큰의 유틸리티를 통해 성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아비트럼 토큰의 기능은 단 하나, 거버넌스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아비트럼 네트워크가 mainnet일지라도 이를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같은 가스비로 사용되는 mainnet 토큰과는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레이어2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스비로 코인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거버넌스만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기능 자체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투표를 통해 의견을 개진하고 재단이 이를 수용하게 함으로써 생태계 개발, 개선에 참여할 수 있고 이 자체가 아비트럼 생태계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옵티미즘 코인 과거 모습을 보았을 때 앞으로 레이어2가 다음 테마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상장 이후에 가격이 크게 곤두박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장 첫날 매수하기보다는 큰 하락세가 발생된 뒤에 천천히 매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